제가
서! 멈춰 서서.
그 딱 해가지고 유튜브에 딱 올려. 베트남 박부장 해가지고. <laughs>
야, 그,
호치민 박부장.
야, 배틀인가요? 배틀. 배틀인가요?
에이.
<laughs> 야, 니들 참 친구 잘 만나가지고 이게 뭔 호강이냐. 어?
그러니까.
하영아, 오늘 마지막 날 소감 한마디 해라.
고맙다, 친구야.
베트남 첫 방문 소감.
10점 만점에 11점.
10점 만점에 11점이야.
좀 1점,
아, 내 11점이다, 그냥.
11점.
11점.
12점.
원래 한 20점 될 수 있었는데, 재영이 때문에 11점이다.
어.
아재 개그 때문에.
큰일 날 뻔했다.
어?
하영이 또 올 뻔했잖아.
그러니까.
평생 늘 아재 개그.